3월이 되면 학부모님들이 꼭 고민하시는 것이 하나 있죠. 학부모 총회. 이거 꼭 가야 할까요? 오늘은 초등, 중등, 고등 학부모 총회에서 학부모님이 학교 가셨을 때 꼭 해야 할 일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해요. 주변에 학부모님들께 여쭤보면 총회 꼭 가야 되나요? 하시면 case by case인 것 같아요. 학부모 총회 가서는 별 얘기가 안 나와. 가도 소용이 없어. 또는 총회 가면 일을 많이 시켜. 학교 관련해서 뭐 일이 많잖아. 그거 다 하라고 그런다? 또는 총회 가면 더 속 터져. 왜냐하면 학교 관련해서 얘기는 쭉 하는데 실질적으로 내가 궁금한 거를 이렇게 톡 터놓고선 담임 선생님한테 여쭤볼 수가 없거든. 또는 낯설어서 말하기가 되게 불편해. 요즘에 누구한테 말을 한다라는 게 쉽지는 않잖아? 또는 엄마들이 다 서로 처음 보는 그런 상황이라서 총회 가가지고 내 아이에 대한 거를 이렇게 불쑥 또 얘기를 하거나 이런다라는 게 되게 부담스러워. 그리고 선생님도 딱 할 얘기만 하시는 거라서 상담이 안 되는 것 같아. 그냥 애들 교실하고 학교 시설 보고 오는 게 다야. 오늘은 걱정이 많은 학부모 총회 알차게 활용하는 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학부모 총회는 첫 번째 대강당으로 다 오시라고 해요. 들어가시면서 안내지하고 그 총회 관련해서 책자를 다 나눠주시거든요. 꼭 챙기시고요. 세 번째는 반별 구역에 가서 앉거나 또는 초등이나 중등 같은 경우는 자리 빈 곳에 가서 앉으시면 돼요. 그 다음에 학교 전체 상황에 대해서 얘기를 이제 쭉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교실로 다 이동을 하시라고 해요. 이제 교실에 다 가시면 다들 서로 이제 아는 엄마들도 있지만 서로 모르는 경우들이 더 많잖아요. 이렇게 다 띄엄띄엄 이렇게 앉으시거나 또는 자녀의 그 자리에 앉도록 이렇게 권해주세요. 그래서 대부분 이제 자녀 자리에 가서 이렇게 앉게 되면 이제 담임 선생님께서 들어오셨을 때 금방 파악이 되시겠죠. 아, 누구 어머니이시구나. 그래서 담임 선생님께서 인사말 하시고 올해 어떤 식으로 학급을 운영을 할 것인지 이런 얘기들을 하세요. 그 다음에 이제 학부모님들께서 학교에 참여해 주셔야 되는 그 활동들에 대한 거 지원을 좀 해주십사 하고 명단을 작성하는 시간을 가져요. 그래서 그 부분에 이제 본인이 시간이 되셔서 지원하실 수 있는 분들은 거기다 이제 명단 다 작성하신 다음에 선생님께서 이제 교무실이나 아니면 적당한 상담실 쪽으로 해서 이제 오시라고 말씀을 해주세요. 그래서 순서대로 어떻게 오시라고 말씀을 해주시면 그 순서대로 가셔서 대기하는 교실에서는 뭔가 얘기하기가 되게 쉽지 않아요. 그래서 그냥 조용히 기다리시면 되고요. 대신에 엄마들끼리 연락처 교환은 반드시 하셔야 돼요. 상담 대기 교실에서 다른 학부모님들하고 연락처를 교환한 다음에 그 연락처를 가지고 반 회장 엄마가 반 톡방을 개설을 해요. 그럼 이제 상담 끝나면 집으로 그냥 가면 될까요? 아니요. 이제 본격적인 학부모 총회의 핵심인 학부모 모임이 남아 있어요. 학부모 총회 후에 학부모 모임에 대한 이야기는 2탄에서 말씀드릴게요. 학부모 총회에 대한 몇 가지 질문 사항들이 있는데 그 부분 먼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 질문은 학부모 학교 참여 꼭 해야 할까요? 학부모회나 급식, 독서 등 기타 학부모 봉사활동 부분들인데요. 가능하시면 학교 활동에 한 가지라도 참여하시기를 권해요. 왜냐하면 학교 가셨을 때 또 선배맘들도 볼 수 있고 또 다른 학년 엄마들도 같이 보시면서 정보도 얻으실 수 있거든요. 학교 돌아가는 상황을 가정통신문하고 공지사항 또는 담임 선생님만의 안내로 확인하기는 상당히 어려워요. 아이들한테 물어봐도 아이들이 실은 잘 대답을 안 해주잖아요. 학교에 부모님이 활동 참여하시는 거는 학교나 자녀의 교육에 방해나 아니면 간섭을 하려는 의도라기보다는 어떤 식으로 학교가 운영이 되고 학교가 더 원활하게 또 효과적으로 자녀에게 교육을 잘 전달할 수 있도록 참여하는 역할이라고 보시면 돼요. 두 번째로 나온 질문이 엄마가 학교 오는 걸 싫어해요. 자, 이런 경우에 있어서는 아이들이 엄마가 학교 오는 걸 싫어한다기보다는 옆에 있는 친구들이 놀려서 그런 거거든요. 이런 경우에 있어서 아이에겐 실은 정확하게 엄마가 왜 학교를 오는지, 단순히 학교 선생님한테 뭐 너를 잘 봐달라고 이런 이유 때문에 오는 게 아니라 학교에 행사가 있어서 그 일을 담임 선생님께서 참여해 주십사 요청해서 오는 거라고 이야기를 하면 아이들이 거부감이 상당히 줄어요. 세 번째는 담임쌤 상담할 때 뭐 사가지고 가야 하나? 이건데요. 총회날은 교부책자 받고 뭐 상담만 잘 하시면 돼요. 그때는 뭐 따로 가져가실 건 없어요. 근데 이제 개별 상담할 때가 고민이 아마 더 많이 되시는 것 같아요. 담임 선생님께 만약에 여쭤보시는 경우도 있어요. 이런 경우는 선생님 아무것도 가져오지 마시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이런 때는 그냥 커피나 차 또는 사탕 뭐 이 정도 준비해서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네요. 지금까지 얘기는 코로나 아니었을 때의 상황을 이야기 드렸어요. 지금부터는 코로나이거나 코로나가 아니거나 이런 상황에서도 담임쌤하고 상담하실 때 주의할 점을 이야기 드리도록 할게요. 총회날은 초등, 중등, 고등 다 담임 선생님께서 학생에 대해서 별로 하실 말씀이 없으세요. 그렇지만 여러분들은 하실 말씀이 꼭 있어요. 뭐냐면 첫 번째로 담임 선생님한테 자녀에 대한 정보를 전달하시는 거고요.
단점을 이야기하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우리 아이가 이러이러한 부분에 있어서 주의할 점이 있고 또 이런 이런 부분에 관심이 많고 선생님 이런 이런 부분에서 관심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나 자녀가 그 과학 대회나 이런 쪽에 참여하기를 원하신다라고 하면 이때 상담 때 그 부분에 대해서 담임 선생님께 정확하게 말씀을 드려야 돼요. 우리 아이가 그 탐구나 아니면은 발명, 학교 어떤 행사들이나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참여하는 걸 되게 좋아하고 이런 부분이 학교에서 있을 때는 꼭 자녀한테 그 부분 한 번 더 꼭 공지해 달라고 말씀을 해주세요. 근데 이렇게 자녀에 대한 여러 가지 정보를 담임선생님에게 전달을 할 때 보면 담임 선생님이 메모를 하시는지 아니면은 조금 귀찮아하는 듯한 그런 내색이 있는지 그걸 잘 살펴보세요. 담임선생님께서 적극적으로 응대를 해주시면 다행이겠지만 조금 귀찮아하는 기색이나 아니면 그런 거에 대해서 좀 큰 관심이 없어 보이시는 것 같으면 일단 그 부분에서 체크를 해두세요. 부모님이 조금 더 확인을 하셔야 된다는 사인인 거예요. 이건 전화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올해는 온라인 총회를 하다 보니까 담임선생님하고 상담이 전화로 진행이 되는 경우가 많으실 거예요. 전화를 할 때도 미리 어떤 이야기를 할 건지 메모를 꼭 해두시고 내용에 대해서 전달을 하시고 담임 선생님께서 응답을 어떤 식으로 하시는지 잘 귀 기울여 들어보시면 아, 담임 선생님 성향이 어떠신지도 파악이 좀 가능하실 거예요. 이제 중학교 때는 고등학교 때를 대비한 본격적인 입시의 첫 번째 단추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데요. 중학교 때 같은 경우는 담임 선생님들께서 조금 초등학교하고는 다르죠. 첫 번째로는 담임 선생님 교과목이 어떤 과목인지 꼭 확인해 보시고요. 또 이 상담하실 때, 전화 상담하실 때도 마찬가지예요. 자녀가 어디가 몸이 불편하거나 또는 초등학교 때 어떤 어려움이 있었다고 한다면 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시는 게 좋아요. 근데 만약에 초등학교 때 학교 폭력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연루가 돼서 아이가 심신으로 조금 많이 힘들어하는 부분이 있다라고 그러면 그걸 좀 돌려서 말씀하실 필요가 있어요. 직설적으로 이야기하면 자칫 그 부분이 선입견이 또 생기실 수가 있어요. 자녀가 고등학교에 예를 들어서 외고나 아니면 특수한 목적이 있는 과고나 아니면 영재고등학교 진학을 생각을 하신다면 중학교 때부터 생기부 관리하는 거에 대해서 좀 익숙해지실 필요가 있어요. 미리 학교에서 대회나 아니면 학업 진도에 따라서 어떤 식으로 그걸 발맞춰 나가는 게 좋을지 이런 학업에 대한 것도 살짝 얘기를 해 놓으세요. 여기서는 깊게 상담하시는 게 아니라 이런 이런 식으로 해서 생각을 갖고 있다라는 식으로 넌지시 이야기를 하시면 돼요. 학교 담임 선생님하고 전화 통화하실 때 구체적으로 학업에 대한 이런 부분, 미진한 부분에 대해서 걱정을 많이 이야기하시는 부모님들이 가끔 계세요. 그 상황에서는 전화론 또는 얼굴 보고 이야기한다고 그래도 실은 답이 나오기가 어려워요. 이런 부분들에 대한 정보는 학부모 모임에서 얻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전화로 또는 대면 상담하실 때 마무리는 학교에 혹시 필요한 일이 있으시면 언제든 연락 주세요 라고 꼭 말씀하시는 거 잊지 마세요. 초등, 중등 담임 선생님 만나서 상담하거나 또는 전화 통화하는 거는 항상 떨리지만 고등학교 담임 선생님 면담하시거나 전화하는 거는 더 많이 어렵게 생각을 하실 거예요. 당연히 고등학교 선생님도 마찬가지로 전화든 대면이든 첫 번째는 자녀의 건강상의 부분이나 아니면 유의할 점 같은 게 있으면 반드시 이야기를 하시는 게 좋고요. 그래야지 학교에서 만약 자녀가 언제 무슨 상황이 어떻게 벌어질지 모르잖아요. 그런 부분에 담임 선생님이 정보가 있으시면 좀 유도리 있게 대처를 하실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아이들의 출석, 결석 뭐 이런 상황들이 다 입시와 연관이 지어지다 보니까 고등학교는 문이과가 통합이 됐다라고 하긴 하는데 그래도 자녀가 문과 성향인지 이과 성향인지 정도에 대해서는 담임 선생님께 말씀을 드리고, 그다음에 학교에서 그런 구체적인 성적 향상에 도움이 될 만한 행사 또는 그런 정보들을 얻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세요. 그리고 학교 그 입시 결과 어떻게 됐는지 한번 넌지시 물어보세요. 이 부분 여쭤봐도 실은 담임 선생님이 모르시는 경우들도 되게 많아요. 그래서 만약에 학부모님께서 그렇게 요청을 하시잖아요. 그럼 이제 그때 알아봐 주시거든요. 요청 안 하면 안 알아봐 주세요. 애들한테도 얘기 안 하세요. 그러면 왜 이런 거를 알아야 되냐면 바로 입시가 끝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현재 그 학생들한테는 가장 도움되는 이야기를 많이 해줄 수 있거든요. 그 선배들이. 그리고 이 학교가 서울대, 연대, 고대 뭐 다른 기타 학교들을 어떤 식으로 보내는데 어떤 과에 이렇게 보냈는지도 되게 중요해요. 내가 가려고 하는 그 과가 어떤 선배가 갔었는지, 그 선배는 생기부나 이런 활동들을 어떻게 했는지 구체적으로 알면은 학교에서 뭐 준비하기 되게 쉽거든요. 정보가 있다면 아무래도 그 진로, 입시, 그 다음에 준비하는 데 훨씬 더 유리하겠죠. 그 다음에 대입 진학을 위해서 필요한 중요한 대회나 아니면 학교에서 설명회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건의하실 사항이 있으면 이때 얘기를 하세요. 고등학교 때는 겸손이 미덕이 아니에요. 필요한 게 있으면 적극적으로 담임 선생님께 어필을 하셔야지 그 부분을 담임 선생님께서 학교와 연관 지어가지고 진행을 해주세요. 근데 이게 대입 진학을 위한 이런 자료들이나 이런 거를 담임쌤이 학교 오신 지 얼마 안 되신 경우에 있어서는 잘 모르시는 경우가 많아요. 물론 그러지 않은 경우도 정보를 많이 모르시는 경우도 있어요. 그렇지만 학교에 필요한 것들이 있다면 학교에 학기 초에 꼭 요구를 하세요. 그래서 왜냐하면 나중에 중간고사, 기말고사 이 시간들이 다 지나가 버리면 점점점 필요한 거를 더 요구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자녀의 성적이 올라간다는 보장이 없거든요. 대부분 성적들이 떨어지지 올라가지를 않아요. 코로나라고 그래서 부모님들도 그렇고 학생들도 그렇고 되게 느슨할 수가 있거든요. 그렇지만 학교 입시는 시간이 진행이 된다라는 거 잊지 마시고요.
항상 담임 선생님하고 상담하는 건 쉬운 일이 아닌 것 같아요. 전화가 됐든 대면이 됐든. 이럴 때 담임 선생님이 어떤 성향이 있으신지 그 부분을 보고 그거에 맞춰서 효과적으로 이렇게 이야기를 전달하는 것도 중요하더라고요. 상담할 때 자녀에 대해서 어떤 자료를 이렇게 다 갖고 계시는지, 이게 또 이야기에 호응하면서 또 메모하는지, 이건 대면할 때예요. 이야기할 때 학부모를 또 쳐다보는지, 고민하는 기색이 있는지, 학생이 더 관심 가져야 할 부분에 대해 살펴볼 것을 또 물어봐 주시는지, 또 내성적인지 외향적인지, 강한 성격인지 차분한지. 요즘 코로나 때문에 유튜브 활동을 하시는 선생님들이 많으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성격이 굉장히 활발하신 분들이 많은데 자녀가 또 성격이 내성적인 경우에 있어서는 그런 활발한 선생님하고 이게 잘 맞지를 않으면 어쩌나고 걱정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상담하실 때 선생님께 아이가 내성적이라고 얘기하시는 게 아니라요. 아이가 이런 이런 식으로 일 처리하는 걸 좋아하고 이런 이런 식의 그런 시간 보내는 거를 좋아한다라고 좋아하는 점으로 해서 이렇게 돌려서 꼭 이야기하시는 거 잊지 마세요. 코로나라고 해도 부모님들이 하셔야 하는 것과 자녀들이 성장을 하고 교육을 받아야 된다는 건 변함이 없어요. 학교 상담이나 총회 하실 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부모님들이 많이 아시려고 노력해 주시는 것만큼 또 자녀들이 건강하고 또 좋은 교육 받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엄마가 아는 만큼 아이에 대한 불안감이 작아져요. 간섭하려고 학교 활동하는 것이 아니라 현명하게 아이의 행동을 이해하기 위해서 학교 활동을 하는 거라고 부모님께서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경쟁심이 아니라 함께하는 공동체 모임에 어떤 식으로 자녀가 잘 참여하고 함께 어우러져서 성장해 나갈 수 있는지 고민하는 시간이라고 부모님들 함께 모이셔서 이야기할 수 있으면 좋겠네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